안녕하십니까. 어, 별꽃 일 등, 별꽃 하나 등. 일단 뭐 간단한데 조립 영상을, 만드는 영상을 올려달라 하시는 분이 있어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쉽습니다. 일단 자, 먼저 이거 여섯 개 다 샌딩을 하시고, 솔직히 샌딩 안 하고 그냥 꽂아도 밤에 보면 이쁘거든요. 근데 샌딩 하시고 이게 스테인 칠하시고 하면 훨씬 더 이쁘니까 그거는 본인 각자 스타일에 맞게 하시고요. 그래서 저렴하게 제가 회원님들한테 드린 거니까요. 그렇게 하시고 일단 그, 그 점은 양해 바랍니다. 예. 일단 먼저 만들어 볼게요. 일단 이게, 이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꽈배기선 오 미터를 시켰어요. 오 미터 양쪽, 자, 피복을 이게 분리를 했습니다. 저는 벌써 이렇게 분리를 해가지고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분리하시고, 끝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제가 한번 조립했던 거를 풀었다가 다시 하는 거니까요. 예, 이렇게 두 개 다 피복을 까시고요. 그 다음에 코드, 그냥 전원 코드예요. 이거 여기 보면 나사 푸는 데 있죠. 풀어줍니다. 준비물은 드라이버하고 가위만 있으면 됩니다. 일단 이 코드 부분부터 먼저 할게요. 빼시고, 또 보시면 이쪽에 또 통과하는 데 있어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먼저 넣어줄게요. 이거를 이 나사 풀어서 넣어도 되는데 미리 넣어서 이렇게 빼주시고, 그 다음에 이걸 연결하는 겁니다. 이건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있어요. 두 개 아무데나 그냥 이렇게 반 접어 가지고 넣으시면 돼요. 넣고 보시고 그냥 꽉 안 돌아갈 때까지 꽉, 너무 세게 잠그지 마시고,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꼬아서 반 접어서 이 구멍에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그냥. 결국 이게 나사가 잠기면서 그 선을 꽉 무는 겁니다. 이렇게 끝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당기셔가지고 조립하시고 이렇게 자, 저는 코드 부분 끝. 이거 저는 이제 이거 이게 또 스위치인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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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on off가 돼요. 오른쪽으로 돌리면. 이걸 샀거든요. 실버로. 여는 방법은 가위 같은 걸로 살짝 이렇게 밀면 돼요. 돌리, 이게 돌리는 방식이 아니더라고요. 살짝 살짝 밀면 이렇게 빠져요. 빠지면 분리하시고, 이 종이는 보호제가 아니고 원래 안에 들어있는 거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빼시면, 이렇게 누르시면 빠집니다. 종이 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 나사 하나 둘 있죠. 이거는 체결 방식이 조금 틀려가지고 감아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U자로 하셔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걸으세요. 방, 방향은 상관없어요. 뭐 어떤 선을 어디에 하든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꼭 그냥, 예. 이쪽도 마찬가지. 조금 한 이 센티미터 정도 길게 자르는 게 좋겠네요. 이렇게 해서 감아요. 이렇게 그냥 감, 감지 말고 U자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시고 전선 잡으시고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끝났어요. 아, 아. 일단 먼저 요, 이거에다가 일단 꽂으셔야 돼요. 이렇게 방향은 상관없고요. 예, 이렇게 일단 먼저 꽂아 놓으시고, 일단 나무를 집어넣고 이걸 또 집어넣어야 돼요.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방향은 상관없어요. 예. 한 이 센티미터 정도 하셔가지고 체결하는데, 이게 너무 짧으면 잘 안 돼요. 삐져 나와가지고. 음.
됐습니다. 다 됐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여기 한번 묶어줘야 되는데 묶으면 걸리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저는, 왜냐면 이렇게 등이 달리면 이게 원래 이렇게 달면 이게 소켓에 무리가, 무리가 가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등이 달면 이게 무리 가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다가 케이블 타이로 묶어줄게요. 묶으니까 균형이 안, 안 잡혀가지고. 음. 음, 이렇게 이렇게 걸리게. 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제 꽂아줍니다. 이렇게 살살. 쉬워요. 둘, 셋, 넷, 다섯. 참고로 비 맞으면 나무기 때문에 잘 안 될 수가 있습니다. 비 맞으면 잘 건조하신 후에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등을 체결 한번 이렇게 쭉 당겨서 하셔도 돼요. 이렇게. 됐죠? 자, 이제 스타트 한번 해볼게요. 이제 코드 꺼줄게요. 쫄지 마세요. 자, 이거는 여기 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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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 불이 와요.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on, off, on 이렇게 하고, 그리고 저는 이제 대충 쓸 거니까. 자, 이상 별꽃 일 등 제작 영상 마치겠습니다. 바이, 사랑합니다.